네, 안녕하십니까. 신원호 TV의 신원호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14장 22절에서 29절을 중심으로 제3의 11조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신명기 14장 22절부터 29절까지 보면 11조라는 말이 세 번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1의 11조, 제2의 11조, 제3의 11조가 있었습니다. 먼저 22절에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에 11조를 드릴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제1의 11조입니다. 이 제1의 11조는 레위인에게 주었고, 레위인은 또 11조에 11조를 떼어서 제사장에게 주었습니다. 이 제1의 11조는 하나님의 성물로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건 반드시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3장 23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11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버리지 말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것은 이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가리키고, 저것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11조를 말합니다. 11조는 율법이 있기 전에 아브라함이 지켰고 야곱이 지켰고 또 율법 시대에 지켰고 예수님께서도 버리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11조를 드리지 않을 때에 하나님은 너는 내게로 돌아오지 않았다. 신앙이 돌아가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다. 죄를 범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주가 임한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물질의 축복을 받지 못하는 것은 그 신앙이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았고 하나님의 것을 범하는 죄를 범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축복 대신 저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온전한 11조를 하나님께 드리면 하늘문이 열리고 또 메뚜기와 황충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과일나무 열매 하나도 기한전에 떨어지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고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이방인들도 너희를 복되다 하리라 그랬습니다. 그 11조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들 가운데 11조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있는가 하면 11조로 시험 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올해도 우리 교회 교인 재직 가운데 두 사람이 11조에 시험 들어서 다른 교회를 가거나 그랬습니다. 그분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다른 교회 갔더니 11조를 강조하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그랬어요. 어디를 가도 하나님의 말씀은 같고 하나님 앞에서 11조가 돌아가야 신앙이 인정되고 하늘 문이 열립니다. 교회를 어느 교회 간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바로 신앙생활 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11조가 나옵니다. 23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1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여기 11조를 먹는다 그랬어요. 이것이 축제의 11조입니다. 10분의 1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바치고 나머지 것에서 10분의 1을 떼어서 그것을 축제의 비용으로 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이 멀면은 돈으로 바꾸어서 그곳에 가서 물품을 사가지고 그리고 레위인과 그리고 가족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이제 축제로 사용하라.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축제가 풍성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수입의 10분의 1을 축제의 비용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 11조는 28절에 매 3년 끝에 그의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이건 매 3년이 나옵니다. 이건 안식년을 기점으로 해서 3년, 3년. 3년 그러니까 6년이죠. 7년째는 구약의 안식년을 지켜서 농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농사를 짓지 않고 그것에서 나는 모든 것은 가난한 자들 들짐승이 먹게 하라 그랬어요. 농사하지 않으니까 이제 7년째는 11조가 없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하지 않으면 어떻게 살게 했습니까?
레위기 25장 20절부터 보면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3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7년째 이 안식년에 농사하지 않아도 땅을 휴경해서 지력을 돋구게 만들고, 6년째 해에는 3년의 양식을 주어서 너희들이 농사하지 않아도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6년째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6년째 3년째 그 축제의 11조를 축제하지 않고 성에 쌓아두어서 그것을 가지고 이제 구제를 하라. 가난한 이웃 레위인에게 구제를 하라. 그래서 구제의 11조입니다. 그러니까 제1 11조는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제2 11조는 축제로 사용하고 그리고 3년 6년에는 축제하지 말고 그것을 구제의 11조를 드리라. 그러니까 크게 보면은 제1 11조 그리고 구제의 11조, 축제와 구제의 11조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땅도 지력을 회복하게 만들고 그리고 가난한 자들도 구제를 해서 먹고 살도록 하고, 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없으니까 이 7년마다 땅을 쉬게 하고 돈을 탕감해주는 면제를 하고 이것을 하지 않았어요. 역대하 36장에 보면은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들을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의 대소 그릇들과 여호와의 전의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칼에서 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린 것 같이 안식하여 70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그들이 믿음이 없어서 땅을 안식하지 않는, 7년째마다 땅을 안식해야 되는데 안식하지 않으니까, 또 하나님의 것을 드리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바벨론을 통해서 그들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포로로 잡아가서 땅이 70년 동안 안식년을 누린 것 같이 안식하였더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70년간 70번의 안식년을 범한 것입니다. 70번의 안식년을 범한 490년 동안 안식년을 지키지 않음으로 인해서 강제적으로 그들을 가나안 땅에서 뽑아내어서 바빌론의 포로 생활 70년을 살게 만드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거역하면 가만두지 않습니다. 스바냐 1장 12절에 그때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하나님은 벌도 주지 않는다. 11조 생활해도 하나님은 벌 주지 안 해도 벌 주지 않는다. 또 해도 복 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신앙이 없지요. 이렇게 마음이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자를 등불로 찾아서 벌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제1의 11조를 분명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 제1의 11조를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께 돌아간 것이 아닙니다. 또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죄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주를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구별해 드리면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보호와 보장과 땅이 회복되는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도 온전한 11조를 드렸습니까?
이웃을 향해서 손을 폈습니까? 배고픈 사람에게 따뜻한 밥 한 끼라도 대접해서 마음을 흡족하게 하고 배부르게 한 일이 있습니까? 만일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안도현 시인이 있습니다. 그 안도현 시인의 너에게 묻는다는 시가 있습니다. 그 시를 보면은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그 연탄재가 자기를 태워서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을 뜨겁게 하고 몸을 이렇게 녹이는 그런 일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게 희생해서 산화한 연탄재를 발로 함부로 차지 말라는 거예요. 너는 그처럼 누군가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한 해를 보내면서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진실했는가? 물질에 진실했는가? 나는 누군가에게 뜨거운 사랑을 전달해 주었는가? 한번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